03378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KT&G입니다. KT&G, 은 동사는 1987년 4월 1일자로 한국전매공사법에 의거 100% 현물 출자에 의한 정부투자기관인 한국전매공사로 설립되었음. 정부의 공기업 민영화 및 경영혁신계획 방침에 따라 1999년 1월 1일자로 홍삼사업을 분리하여 당사의 홍삼사업 관련 자산과 부채를 신설된 한국인삼공사의 사업포괄 현물 출자함. 동사는 2002년 12월 27일자로 당사의 상호를 한국담배인삼공사에서 KT&G로 변경함. 기업 개요 대시 1987년 한국전매공사로 설립되어 1997년 주식회사로 경영체제 변경, 1999년 정부의 공기업 민영화 방침에 따라 홍삼 사업부를 분리하여 주 한국인삼공사 신설 대시 2002년 현 상호로 변경하여 담배의 제조와 판매를 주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국내는 물론 중동, 중앙아시아 및 러시아 등 다수의 국가에 수출하고 있음. 대시 에세, 더원, 레종, 보햄 등의 전략 브랜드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연결 대상 종속기업으로 주 한국인삼공사, 영진약품, 주 태아산업, 주 등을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홍삼 등 건기식 판매 정체와 부동산 부문의 역성장에도 주력인 관련 차세대 담배 등의 국내외 판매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성장 시현 대시 매출 성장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구조 저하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외화환산이익 증가로 법인세 비용 증가에도 순이익률은 상승 대시 홍삼의 면세점향 수요 회복 및 중국 판매 개선이 기대되며 궐련형 전자담배의 판매 호조 및 수출처 확대 등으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2023년 1월 6일 기준 장마감 KT&G의 시가총액은 12조 2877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KT&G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26위입니다. KT&G의 상장 주식수는 1억 3,729만 2,497주입니다. KT&G의 액면가는 5,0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KT&G의 PER은 10.58배이고 추정 PER은 10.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0.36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1.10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7,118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76,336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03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8,462원이고 추정 EPS는 9,312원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10배, 81,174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11만 4,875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3번지 796억 원, 14,732억 원, 13,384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10번지 372억 원, 11,716억 원, 9,718억 원입니다. KT&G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26번지 37%이고 유보율은 951.22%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289.97이며 전일 대비해서 25.32 더하기 1.12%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688.94이며 전일 대비해서 9.02 더하기 1.33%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KT&G의 2023년 1월 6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89,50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87,700원보다 1,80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88,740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KT&G의 종가는 89,500원이며 주가가 KT&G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KT&G의 종가는 89,500원이며 주가가 KT&G의 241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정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가 장기 이평선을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강력한 지지라인을 돌파해주는 모습은 앞으로의 주가 흐름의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94%이므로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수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KT&G는 거래량 28만 1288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25,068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JP모간에서 52,355주, 신한금융투자에서 40,405주, 모건스탠리에서 30,137주, 키움증권에서 19,229주, NH투자증권에서 16,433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JP모간에서 64,598주, UBS에서 43,693주, 신한금융투자에서 32,371주, CLSA에서 24,384주, 미래에셋증권에서 21,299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29